그 일이 벌어지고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납니다. 부엌 창문 너머로 고요한 들판이 보이죠. 주전자가 끓는 소리를 들으며 커피를 내리는 게 하루의 시작이에요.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커피를 한잔하고 있는데 마당으로 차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누구인가 싶어 나가봤더니 주말이라 아들과 며느리가 내려온 거였고 오랜만에 온 거라 반갑게 맞이했죠. 아이고 오느라 고생했겠다. 어서 들어와라. 주방으로 들어가 과일을 깎아서 아들 부부와 손주들에게 주고 점심으로 찌개에 제철 나물을 무쳐 준비했습니다. 점심 식사를 하는데 대화가 자연스레 제가 좋아하는 음악으로 흘렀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무심하게 던진 한마디가 제 귀를 스쳤습니다.
어머님 세대 음악은 요즘 사람들이 잘 안 들어요. 촌스럽다고 해야 하나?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좋은 건 세월이 지나도 좋은 거지. 그런데 소영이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음악 선생님 하셨는데도 일찍 그만두신 거잖아요. 요즘 아이들 눈높이에는 안 맞아서요.
그 말이 제 가슴 한가운데를 쿡 찔렀습니다. 마치 오래 묻어둔 흉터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버린 듯 했죠. 저는 표정을 감추려고 물잔을 들었지만 차가운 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도 마음이 더 답답해졌습니다. 식사 후 며느리는 거실에서 아들과 함께 TV를 보며 웃어댔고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는데 웃음소리가 점점 멀게 느껴졌습니다. 머릿속엔 아까 며느리가 한 말이 맴돌았죠. 일을 일찍 그만둔 이유와 그때 일이 자꾸 생각나서 밤이 깊어갈수록 잠은 오지 않고 창문 틈새로 매미 소리만 울렸습니다. 그리고 오래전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전국 음악대회 결승 무대에서 흰드레스를 입고 피아노 앞에 앉았죠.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건반이 미묘하게 미끄러졌고 그 작은 실수 하나가 연주 전체를 무너뜨렸습니다. 관객의 숨소리가 무겁게 내려앉았고 저는 끝까지 버텼지만 박수는 짧고 형식적이었죠. 그날 이후 제 손끝에서 음악이 사라졌습니다. 며느리의 말은 그 기억을 그대로 끌어올렸습니다. 잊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한 번도 잊은 적 없었고 창문 밖의 하늘이 서서히 밝아오는 동안 저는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평온했던 일상에 금이 간 순간이었죠.